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영상에서 실습하세요 라는 선생님 안내는 무시하시고요. 일단 동영상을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보신 후에 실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다음 어떻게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지에 대한 안내는 줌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동영상이 끝나면 줌에서 다시 만나요. 자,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여러분 중학교에서 정보 수업 들으실 때 아마 이미 스크래치 등으로 프로그래밍을 모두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 더 이상 중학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수업은 블럭으로 하지 않고 텍스트 코딩을 할 겁니다. 혹시 파이썬, C, 자바스크립트 이런 프로그래밍 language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방금 말씀드린 프로그램 language와 문법은 매우 비슷하지만 쉽게 배울 수 있는 플레이봇으로 텍스트 코딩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플레이봇 수업을 잘 들으시면 파이썬이나 C도 금방 배우실 수 있고요. 혼자서 그런 책들도 다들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플레이봇 가입부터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플레이봇은 크롬이라고 하는 웹브라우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플레이봇 접속하실 때 크롬에서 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바탕화면에 크롬으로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도 여기를 닫고요. 바탕화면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크롬이 깔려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크롬 웹브라우저가 없는 사람은 잠깐 동영상을 스탑 시키시고 크롬을 깔고 다시 수업을 들어주세요. 자, 크롬으로 들어가신 후에 들어가 보죠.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신 후에 검색창에 커서를 두시고요. 한글로 플레이봇 이렇게 타이핑 하시고요. 엔터를 치시면 맨 위에 플레이봇 스페이스, 선생님 화면을 조금 키울게요. 스페이스 ii.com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뜨고요. 여기를 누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상단에 보시면 4개의 메뉴가 있어요. 이런 메뉴들은 필요할 때마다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여기 보시면 코드 만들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이 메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곳에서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요, 프로그래밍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이 플레이봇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회원 가입을 할 건데 선생님 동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셔야 돼요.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매칭을 시켜야, 매칭이 잘 돼야 별도장이라는 걸 받으실 수 있고요. 별도장이 뭔지는 천천히 알게 되실 건데 그래서 혼자 가입하시면 안 돼요. 오른쪽 상단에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이라고 이렇게 메뉴가 하나 있어요. 보이시죠? 이걸 누르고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회원가입 이렇게 들어가시고요. 그러면 개인정보 수집에 관련된 메시지가 하나 뜹니다. 이걸 한번 읽어주시고 그리고 동의합니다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름과 아이디, 비밀번호를 넣게 되는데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름에 여러분들 이름을 한글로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이디는 우리 한빛고등학교의 앞에 한이라고 칠게요. 한, HAN 한 다음에 자신의 학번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1학년 6반, 선생님은 34번 이렇게 적을게요. 비밀번호는 여러분들 넣고 싶은 거 넣으시면 돼요. 이 비밀번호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만약에 잊어버리면 선생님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계정을 삭제하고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불안하시면 어디다가 좀 적어두세요. 확인하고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다시 확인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 끝에 로그인 메뉴가 보이시죠? 이걸 누르고 들어갑니다. 방금 전에 했던 회원 가입했던 그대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으시면 돼요. 우리 한이라고 했고요. 자신의 학번, 비밀번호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넣으셨어요. 이걸 선택하시고 확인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이 너무 큰데 여러분들 입력한 아이디와 이름이 뜰 거고요. 왼쪽 한번 봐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없던 메뉴들이 생겨 있어요. 이거를 같이 하셔야 돼요. 지금 로그인 다 끝난 거 아닙니다. 끝까지 동영상 봐주세요. 오른쪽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보시면 선생님 등록이라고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아이디를 여기다 넣어주셔야 돼요. 선생님 아이디는 wehavefun이에요. wehavefun 하신 다음에 확인하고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선생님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등록이라는 메뉴가 사라져요. 자, 다시 여기에서 오른쪽에서 하나, 두 번째 보시면 개인정보 수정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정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학년 반 번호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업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기입을 해 주셔야 돼요. 학년 1학년, 여러분들 반 6반, 번호 선생님은 아까 34번이라고 했으니까 34번 입력하고요. 이메일과 학교는 생략하겠습니다. 스킵, 기입하지 마세요. 확인 누를게요. 그러면 개인정보가 모두 수정됐고요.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 수업할 준비가 됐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선생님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으로 로그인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잘 하시면 선생님한테 이렇게 보일 거예요. 저기 2번 학생 보세요. 앞에 한이라고 적지 않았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3번 학생 보세요. 한, 그 다음에 학번, 이름, 자신의 학년, 반 번호 잘 입력하셨고요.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선생님한테 별도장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로그인이 완료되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 작업을 다 하시면 앞으로 수업을 하실 수 있고요. 이게 잘 안 되면 수업하기가 조금 어려울 거예요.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동영상을 모두 본 친구들은 줌 채팅창에 숫자만 5라고 적어주세요. 우리 줌에서 다시 만납시다. 안녕.